2025 현대 투싼 SUV는 현대자동차의 최신 기술력과 감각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중형 SUV로 도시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이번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더 세련되고 강렬한 외관을 자랑하며 실내는 럭셔리한 감성과 첨단 기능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날렵한 헤드램프와 parametric dual 디자인의 전면 그릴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며 전체적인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2025 투싼의 가장 큰 변화는 실내 공간의 혁신입니다. 넓고 쾌적한 실내는 운전자와 탑승자를 위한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며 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이 프리미엄 SUV 못지않은 품질감을 느끼게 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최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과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 교통정보, 음성명령, 내비게이션 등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2025 투싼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파워트레인 옵션을 제공하여 연비와 주행 성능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높은 연료 효율을 자랑하며 정숙한 주행감과 매끄러운 가속 성능으로 운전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또한 전자식 AWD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험로 주행 모드가 포함된 드라이브 모드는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에 따라 최적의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2025 현대 투싼은 첨단 안전 기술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주차 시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외에도 운전자 주의 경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반자율 주행 기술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실용성 측면에서도 투싼은 매우 뛰어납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과 접이식 뒷좌석은 다양한 짐을 싣기에 충분하며 캠핑이나 가족 여행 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열선 및 통풍 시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일상적인 주행은 물론 레저 활동까지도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이번 2025 투싼은 외형부터 내부 사양, 주행 성능, 안전 및 편의 사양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경쟁이 치열한 SUV 시장에서도 한 단계 앞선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패밀리 고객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스타일과 기능을 겸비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SUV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투싼을 통해 기술은 감성을 담는다는 브랜드 철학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2025 현대 투싼은 스타일, 성능, 안전성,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SUV로서 일상 속에서의 주행은 물론 다양한 도전과 여정에서도 탁월한 만족을 제공할 것입니다.
현대차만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집약된 이번 모델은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더욱 풍요롭고 특별하게 만들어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